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붙이고 손 뺐으니까 바로 붙이고 젖힐 때 찝는 교환 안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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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고. 자, 이걸 찝어놓지 않아서 백이 지금 이렇게 신나게 돌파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맞고 일단. 자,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필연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 안녕하세요. 자, 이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칸을 걸쳤는데 입구자로 받는 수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 수죠. 이게 날일자 걸치면서 입구자 붙이고 늘 때 한 칸 뛰는 건데 원래 사람들이 이거를 좀 착각을 하나 봐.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 다음에 이제 맞고 두겠다는 얘기인데 또 여길 또 들어와. 바둑이 왜 이렇게 급하죠? 자, 스스로가 곤마를 만든 거잖아, 이거는. 좋을 리가 있습니까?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여길 들어와. 그것도 재밌는 수네. 날일자도 아니고 눈목자를. 자, 여기서는 붙이면서 <clears throat> 네, 젖히면 이 단 갑니다. 초반에 이런 데를 들어오는 게 일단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이게 상대방 모양이 커 보인다고 해서 침투한 건데 입구자 받고 뛰고 도망가는 순간에 백이 이쪽에는 집을 깼잖아요. 애초에 백이 여기 들어온 이유가 여기 깨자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길 깼어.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곤마로 몰리면서 여기 깨진 거 혹은 여기에서 만회를 한 거잖아요. 백이 그냥 재미가 없는 형태지 이거는. 스스로 곤마 하나를 만든 격이에요. 남의 집이 커 보인다고 해서 그냥 들어가는 게 이렇게 안 좋습니다. 뭐 여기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나? 자, 젖혔는데 맞젖혀서 있고, 자, 들여다본 상태니까 이어야죠. 이때 그냥 하나 맞고 뛰면 한 요, 아, 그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붙이고 손 뺐으니까 바로 붙이고 젖힐 때 찝는 교환 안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늘고 늘고 늘고.
늘고. 자, 이걸 찝어놓지 않아서 백이 지금 이렇게 신나게 돌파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맞고 일단. 자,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필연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 여길 젖혔을 때 치고 막는 게 선수야. 그러면 잡아자. 자, 백, 백이 지금 여기 끊어가는 이수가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잘 끊어갔을까 이게? 과연 끊을 만한 자리를 끄는 게 맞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끊어가지고 지금 자, 단수 치고 나갈 때 그냥 두 칸 벌립니다. 한 칸을 뛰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두 칸 벌려. 그럼 이 싸움이 백이 과연 재미있느냐? 두다가 여길도 뭐 그럴 수 있지. 자, 밀고 밀고 어 늘고 젖히겠다. 아하. 자, 자 늘면서 그냥 칩지 씁니다. 또 늘어. 자, 자 이렇게 진행, 진행을 됐는데 백이 여길 끊어가서 얻은 게 뭐야 도대체? 뭘 얻었습니까? 얻은 게 없잖아. 흑한테 오히려 집만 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아까 여기서 찝지 않고 그냥 넣은 이유가 백이 지금처럼 실전처럼 찝은 자리를 자기가 먼저 두고 나와 끊어도 이렇게 재미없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이제 뭐 복귀할 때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어디 둘까요? 어, 두 칸 정도? 여기에 모양 갖추겠다는 얘기고 은근슬쩍 이쪽도 보고 있는 거죠. 음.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끔가다 이렇게 장고를 해. <laughs> 아까 여기서도 붙였을 때도 장고하다가 빨리 두더니 또 장고 시작했어. 뭐 수읽기 타임이야? 자, 일단 들어왔네요. 자, 중요한 자리를 지키면 되겠죠. 이쪽이 넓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키고. 그렇지. 일단 뭐 이런 데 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뭐 더 이상 여기는 두지 않아도 뭐 그렇게 강력한 수가 없기 때문에 위에서 한번 씌워볼까요? 아직까지 우변에 대한 미련을 저도 못 버리는, 못 버리는 거지. 아, 맞고 두텁게 정리합니다.
자, 늘면서 다음에 치중간수 있죠? 이거 받아야 돼. 이거 어떡하려고 여길로. 이게 아니라 그냥 넘어가잖아. 자, 그 다음 날일자 씌우면서 못 나가. 자, 빨리 살아라 이거죠. 요거 좀 살긴 해요. 왜냐면 여기가 선수니까 요렇게 좀 살긴 해. 음, 이런 거 나와 끊는 거는 자칫 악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찝어서 어, 일단 살았지. 자, 그 다음 이거 뭐야 도대체 여기. 이 잡으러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그냥 두 점만 먹어도 되고. 자, 우선은 이쪽 먼저 건드려 보겠습니다. 이걸 노골적으로 그냥 잡으러 가는 방법도 있지만 양곤마 형태로 모는 게 훨씬 낫겠죠. <clears throat> 아니 여기서 이걸 에이, 그냥 뚫어. 자, 밑으로 기어 넘어가라 이거죠. 자, 늘면서 계속해서 막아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타이밍에 요거를 뭐 잡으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여길 젖히면 막아야 되잖아요. 제가 치받을 때 뚫을 수가 없어. 찔렀을 때 제가 먼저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웃긴 게 잡으려, 잡으러 가려면 제가 여기부터 놔야 되네. 그렇단 말이야. 그럼 이때 요걸 한번 찝어서 응수를 묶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거 먹여치는 것 때문에 아 이걸 놨어? 그럼 먹여쳐서 신나, 신났죠 또. 자, 또 신나게 단수치고 한 집도 없네. 이건 그냥 죽은 것 같은데 이거는 가셨죠. 아, 그런 노림수가. 이거 좀 돌려친 다음에 여길 끊고 빠져서 축은 축은 백이 불리한데, 자, 오, 야, 뭔가 그럴듯하다. 그럴듯하다. 뭔가 또 입단대용 소육기를 또 잠깐 끄집어낼까요? 에... 아니 이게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자, 이쪽은 벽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늘면 됩니다. 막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계속 느는 거야. 자, 급소 날라가고. 들여다보면 나와 끊는 거 있는데 A와 B가 맞복이네요. 여기 나와 끊을 수도 없죠. 치고 막아서 끊는 수 있어요. 자, 그냥 있고 여기서는 살려주고 대신 이거 다 잡았으니까 이제 바둑은 끝이 나 있는 상황이죠. 자, 단수 치고 이을 때 끊으면 두 점까지 접수. 늘고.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대마가 다 가셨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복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반에 백이 한 실수가 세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실수가 요 입구자. 요거는 날일자 걸칠 때 이렇게 두는 거죠. 한 칸을 걸칠 때는 붙여 당기는 정석이 있는데 왜 굳이 이걸 둡니까? 집으로 스스로가 손해본 거잖아. 붙여 당기면 실리가 더 큰데 왜 이걸, 이걸 두나? 이게 상대가 왠지 이게 날일자에서 한 칸 요거를 착각한 것 같아요. 근데 우-, 참 재밌는 게 이런 형태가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혹시 제가 모르고 있나? 프로 기사들이 이걸 두는데 제가 진짜 모르고 있나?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한 칸을 걸칠 때 입구자 두는 수가. 근데 저는 날일자 걸칠 때 이걸로 알고 있지, 이거 둘 때 이거는 프로 사범님들 바둑에서 본 적이 없어요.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입구자 가는 것은 없는 수다. 여기서 입구자가 있는 수다. 요렇게요. <clears throat> 혹시나 제가 뭐 모르는 거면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프로 사범님이 뒀는데 네가 모르고 있자, 모르고 있다. 이, 이런, 이런 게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근데 분명히 뭔가 배석이 달랐을 거야. 만약에 두더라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 이게 첫 번째 어쨌든 실수. 자, 제가 일단 이거를 이렇게 간 이유, 초보자분들이 보셨을 때, 아, 왜 이거 하지 않고 가, 갔을까? 이거 하고 가면 더 모양이 좋은데. 자, 여길 그냥 간 이유는 이걸 막지 않았잖아요. 그럼 한마디로 막지 않고 이런 식으로 또 변신을 해서 둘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 아직 여기 막는 것도 남아있거든. 그 말은 뭐야? 이쪽의 모양을 갖출 수도 있지만 이쪽의 모양을 갖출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거를 교환하지 않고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실수가 눈목자 걸침. 자, 이수. 이게 없으면은 좋은 수입니다. 걸칠 수 있거든, 충분히. 이게 없으면 예를 들어 지금 여기 협공했다라고 가정하면 백이 둘 차례죠. 이 정석 진행하면 되거든. 이런 식으로 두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야? 여기에 흑돌이 있는데 여길 들어왔잖아. 이거는 받았을 때 얘가 도망가야 되잖아. 이게 없으면은 백이 두 칸 벌려서 딱 이쁘장하게 안정이 되는데 흑돌이 미리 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전혀 없는 거죠, 얘는. 한마디로 상대방 모양이 커 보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온다, 들어왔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하지만 뭐야? 곱마 추가된 거죠. 스스로 고생길을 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실수. 요거는 뭐 글쎄요. <laughs> 그냥 날일자가 정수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 찝지 않은 이유는 찝으면 모양이 굉장히 좋아 보이잖아요. 물론 나쁘진 않아, 모양이. 근데 이걸 찝어놓으면 귀 쪽에 아무 맛도 없어. 근데 이걸 그냥 늘잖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걸 나중에 막을 수도 있고 뭐 백이 더 밀 수도 있어요. 어, 또 늘면 되니까. 근데 이거 안 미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 밀면은 혹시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는 뒷맛 이런 게 존재하거든. 그래서 미리 결정을 지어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냐? 어차피 백이 거두기 힘들거든. 근데 이걸 두는 사람이 꼭 있죠. 실전의 상대처럼. 요게 세 번째 실수입니다. 세 번째 실수. 나와서 끊긴 했는데 여길 젖히는 순간에 안 막을 수가 없잖아. 일단은. 근데 단수 치고 막히니까 잡을 수밖에 없어요. 또. 그러면 여길 끊어간 이 수가 과연 그렇게 강력한 수가 됐느냐. 이거에 대해서 또 판단을 해봐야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혀 강력하지가 않아. 오히려 여기랑 마찬가지로 끊어서 기세 좋게 싸움을 걸어왔지만 곱마가 추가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 실, 여기가 이거보다는 괜찮은 실수예요. 참 말이 웃기죠. 괜찮은 실수가 뭐야. 이게 그만큼 안 좋았다는 거야. 초반에 여기 걸친 수가. 그래서 요게 세 번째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뜻이야. 자, 이런 식으로 되니까 결국 백이 여길 끊어서 얻은 게 뭡니까? 흑한테 집만 왕창 준 거예요. 거기다가 아직까지 얘는 살았다고 말하긴 좀 힘들지. 물론 그렇다고 공격 대상까지는 아닌데 백 퍼센트 살았습니다라고 단정 지을 정도로 완벽한 형태가 또 아니란 얘기죠. 음, 그래서 지금은 바둑이 이미 거의 거의 끝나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것도 실수죠. 이렇게 받아야지 빨리. 음, 치중가고 넘는 수를 깜빡한 것 같아요. 이걸 찌르는 것만 생각했지 찌르면 이게 잡히거든. 넘는 수까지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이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또 비참하죠. 음. 거기다가 지금 여길 들여다보니까 이거를 노골적으로 잡으러 가는 것도 있었지만 얘를 통해서 양곤마거리 몰면서 또 가면은 더 쉽잖아. 그리고 이건 이건 뭐 양곤마도 아니야. 얘는 그냥 지금 보니까 그냥 두는 순간에 잡힐 것 같아. 이후 진행은 그냥 백이 밑으로 그냥 계속 기면서 두고, 어. 이게 당장 뭐 예를 들어 잡으러 가면 여길 젖히고 치받았을 때 이걸 못 찔러요. 찔렀을 때 얘가 잡히니까. 그래서 여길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좀 사니까 제가 여기서 이걸 먼저 찝어서 응수를 물어본 거예요. 여기서 그럼 백의 정수는 뭐냐? 이걸 치고 이어야 돼. 그럼 제가 이걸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때 뭐 중앙으로 나간다든가 해서 살아가라. 뭐 그런 거죠. 이런 식으로 자세 잡으면서 잡으러 가려면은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는 좀 너무 심하니까. 음, 지금 굳이 정수는 이겁니다. 그냥 입고 나서 여길 끊으면 이렇게 둬버리거든. 그리고 치받지도 못해요. 이제는 잡히니까. 그래서 백이 있기 전에 이걸 먼저 쳐야 되는 게 수순이죠. 지금 이거 두면 자체 손해니까. 때리고 난 다음에 여기 가면 되잖아요. 아, 잠깐만요. 아, 그러네. 제가 잘못 봤네요. 음, 아, 이것도 이상, 이것도 좋지가 않네. 어, 이게 좋은 수네. <laughs> 이게 좋은 수네. 뒤늦은 깨달음. 이게 뭐냐 하면 여길 두면 저는 이제 있는 것만 생각했는데, 왜냐하면 이게 때려내는 순간에 사니까. 근데 이거 살면 여길 먹여치고 때리는 수가 있네. 야, 이거 어렵지 않은 수인데 이걸 또 깜빡했네요, 제가. 음, 그러면은 진짜 이게 좋은 수가 맞다. 오, 역시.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도 이걸 하나 빨리 젖혀놨어야 되네요. 요걸 하나 빨리 하나만 교환해놨어도 어쨌든 잡으러 가려면 여기부터 단수 쳐야 되거든. 이걸 치받는 순간 사니까. 그럼 이걸 여길 두면은 그때 두면은 공백 안 채워져 있기 때문에 먹여치는 수가 안 됩니다. 이으면 그만이죠. 그럼 때리면 요렇게 이으면 되니까. 음, 백도 요걸 하나 빨리 젖혀놨어야 되네. 굼뜨기 하다 여기 먼저 찝혀가지고는 어 요게 또 승착이네. 자, 아무튼 뭐 요렇게 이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